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한일 간의 현안이 되고 있는 독도에 대해서 강의를 해볼까 합니다. 사실 독도 하면은 한일 양국 국민이 모두가 이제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이 독도에 대해서 이른바 죽도라고 부르죠. 다케시마. 우리나라는 이제 독도라고 부르는데요. 그 지난 구월 십육일 그 스가 정부가 들어선 이후에 에, 여러분 아시다시피 아베 정부는 계속해서 한일 관계에 있어서 독도 문제만 보더라도 에, 관계가 좋지 않았지 않습니까? 에, 스가 정부에 대해서도 우리는 이제 아베 정부의 복사판이다. 뭐 그 아베 정부 정책을 계속 계승해서 대한 정책을 펼 것이다. 이렇게 우리는 이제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뭐 현재 그 스가 정부가 들어선 지 삼 개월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이제 진위 관계를 정확히 파악하기는 어렵습니다만은, 하지만은 과거 스가가 일본 그 관방장관 시절에 칠 년 팔 개월 동안 관방장관으로 있으면서 독도에 대해서 어떤 발언을 했으며, 더 나아가서, 어, 이제는 이제 수상이 되었기 때문에, 어, 일본의 대정책을 어떻게 구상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에, 그러면서 동시에 이제 스가가 독도, 더 나아가서 일본의 영토주권에 대해서 어떤 정책을 펼 것인가를 한번 조심스럽게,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사, 나오고 있는 이 사진은 이제 스가가 이제 그 관방장관 시절, 어, 일본의 새로운 연호 레화 시대가 열렸죠. 레화에 대해서 이제 관방장관이 일본 국민은 더, 국민을 비롯해서, 어, 국제사회에 알리는 그런 그 장면입니다. 이게 이제 관방장관이 이제 이렇게, 에, 이런 일을 하죠. 정부 대변인으로서. 그런데, 에, 스가가 관방장관 시절에, 에, 뭐 관방장관이 되고 나서 이제 한 뭐 일 개월 남짓 되고 난 다음에 이제 그 독도에 대해서 영토주권 그 행사를 강화시키기 위한 한 그, 어, 어, 구상으로 이제 영토 주권을 둘러싼 내외 발신에 관한 그 총합 조정회의를 구성합니다. 이건 총리실 산하고 동시에 관방장관 그 부서에 들어있는 이, 이, 이 영토 주권을 둘러싼 내외 발신에 관한 총합 조정회의입니다. 이 조정회의에서는 주로 이제, 에, 한국에 대해서는 독도 관련 전문가 회의가 진행되고, 거기서 여러 독도에 대한 일본의 정책, 정책들이 제안되고, 또 그게 보고서로 작성돼서, 어, 그 내각부에 이제 보고가 되는 거죠. 특히 수상에게 보고가 되는데요. 여기 이때는 독도뿐만이 아니고, 어, 러시아와, 어, 영토 문제를 빚고 있는 일본에서는, 어, 이른바 북방사도, 러시아에서는 이제 쿠릴열도 문제죠. 더 나아가서는, 예, 중국과의 관계에서는 이제 센카쿠도라고 하죠. 일본에서는, 중국에서는 댜오위다오. 이런, 어, 영토 문제에 관해서, 어, 그 회의를 통한 일본의 정책을 조언하는 기관을, 에, 스가 총리 당시 관방장관 때 만들어졌던 조직입니다. 이제 그 내발신을 위해서 그 독, 영토에 대한 국제 홍보, 특히 독도도 마찬가지죠. 도, 국제 홍보를 하기 위해서 어떻게, 에, 정책을 세우고 또 국제 홍보를 해야 될 것인가, 그런 간담회를, 어, 세 차례, 어, 보고서를 냈던 그 내용들을 이제 정리했는데, 이게 뭐 화면에 여러분들 좀 잘 보이지 않으실 겁니다만은 일단, 어, 열네 번의 간담회가 진행되고 여기에 대해서 세 번의 보고서를 냈다는 거죠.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이게 독도에 관한 그 내용, 간담회 내용들인데요. 어, 일본에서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우리말로는 죽도, 다케시마라고 하죠. 그리고, 예, 거리를 이제 한국의 가장 그 동쪽에 있는 그 죽변에서 독도의 거리, 일본의 이제 시마네현의 가장 서북쪽에 있는 육지에서 이제 독도의 거리를 재가지고, 사실은 울릉도가 있고 오키섬이 있는데, 울릉도에서는 독도의 거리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팔십칠 킬로미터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일본의 가장 서북쪽에 있는 섬 오키섬에서는 이백십일 킬로미터, 뭐 우리는 이제 이백십육 킬로미터로 보는데요. 이 거리에, 아, 미안합니다. 어, 백오십칠 킬로미터. 그러니까 본토에서는 이백십일 킬로미터고 일본의 가장, 가장 서북쪽에 있는 오키섬에서는 백오십칠 킬로미터. 우리, 우리는 이제 울릉도에서는 팔십칠 킬로미터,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의 죽변에서는 이백십오 킬로미터. 그래서 우리는 울릉도에서는 독도가 일본에 거의 갑절이 가깝다라고 얘기하지만 일본은 아니, 아니다. 일본의 그 본토, 본섬에서, 본 그 육지에서는 독도가 일본이 더 가깝다 해가지고 이제 독도를 자기네 영토로 주장하는 그런 해프닝이 자주 있습니다. 그러면 일본은 독도, 한국의 그 고유 영토인 독도를 어떻게 일본 국민들에게 홍보하냐면요. 물론 일본 국민들에게 홍보하는 게 또 국제사회 홍보, 홍보하는 내용과 비슷합니다. 사실은 한국은, 어, 독도를 이제 천구백오십 년대 그 힘으로, 무력으로 독도를 빼앗았다. 불법 점거하고 있다. 그래서 한국의 독도 영토주권 행사는 잘못된 거다.
이 문제를 일본이 평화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국제사법재판소에 제소를 하려고 해도 한국이 여기에 대해서 거부하고 있다. 이런 내용들을 일본 국민들에게 알리고 한국의 어떤 독도에 대한 불법성 증거, 더 나아가서 국제사회에 이것을 이제 평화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호소하고 싶은데 국제사법재판소에 부탁을 하려고, 하려고 하는데 한국이 거부하고 있기 때문에 일본이 할 수 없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한국이 뭔가 마음에 어떤 그 잘못된 독도 영유권 주장에 대한 잘못된 게 있기 때문에 어, 일본이 주장하는 독도에 대한 국제사법재판소 제소에 대해서 반대하고 있지 않는 것을 일본 국민들에게 선동하고 더 나아가서 이걸 어, 국제사회에 홍보하는 그런 방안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런 그 홍보들은 사실은 오래전부터 시-, 실시됐거든요. 특히 그 아베 정부에 나가서는 더욱더 이게 이제 그 독도에 대한 그 국제사법재판소 제소에 대한 것도 이제 한번 있었고요. 더 나아가서 이제 스가가, 어, 스가 현 총리가 이제 관방장관으로 있을 때도 독도에 대해서 계속 부정적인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근데 이건 이제 아시다시피 이천칠 년 팔월 이십오일 이 독도, 일본에서 독도에 대해서, 어, 불법성을, 한국의 어떤 그 영토주권 행사에 대한 불법성을 아주 강조하는 학자죠. 시모조 마사오라는 사람이 이제 이천칠 년에 독도 영토 주권 확립을 위해서 이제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그 일본의 가장 서북 쪽에 있는 섬, 오키섬에서 학술회의를 하자는 거죠. 그래서, 어, 일본 사람들을 모아서 이런 이제, 어, 독, 한국이 독도에 대해서 불법적으로, 에, 강탈해 갔다. 이런 걸 이제, 에, 교육시키고, 어, 일본의 입-, 정당한 입장, 문제를 이제 독도 문제를 평화적으로 해결하기 위한 일본의 입장을 반영시키는 교육을 시키는 그런, 에, 행사를 사실 이천칠 년부터 해오고 있습니다. 근데 일본이 한국이 독도를 불법으로 이제 뭐 강탈해 갔다라고 얘기할 때는, 어, 그건 하나의 이제 큰 틀에서 얘기고, 좀 더 구체적으로 일본 국민들에게 한국을 비판하기 위해서 쓰는 그 레토릭 수사들이 있습니다. 그 수사들은 뭐냐면은, 어, 천구백오십 년대 중반에 또는 육십 년대 초반 이른바 그 한국에서는 평화선, 일본에서는 이제 그 평화선을 이승만 라인이라고 하거든요. 그 평화선을 넘은 일본 어선들에 대해서 총격을 가하거나 또 일본 어선을 납포하고 일본 어부들을 체포해서 수백 명을 에, 구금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많은 일본인들이 이때 어부들이 피해를 봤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 한국의 독도 영토주권 행사에 대한 불법성을 강조합니다. 하지만 이 지도를 보시면 이게 천구백오십구 년 아사히 저널에서 나온 그 지도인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독도는 사실 북위 삼십칠 도에 있습니다. 이 정도에 있죠. 울릉도가 이 정도에 있고 독도가 이 정도에 있는데, 사실 이 지도를 보면은 이 지도에 포항 아래쪽, 그죠? 한 북위 삼십오 도 아래쪽과 삼십삼 도와 삼십오 도 아래쪽에서 독도와는 거의 관계없는 쪽에서 대부분의 일본 어선들은 예, 그 한국 영해를 불법으로 침범했기 때문에 사실 나포된 거예요. 그리고 어부들이 구금된 거예요. 일본, 어, 자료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독도와는 관계없습니다, 사실. 그런데 이제 한국의 독도 주권에 대한 영유권 행사에 대한 불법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일본인들에게 혐한 또는 반, 반한 감정을 심어주기 위해서 과거 오십 년 전, 육십 년 전에 있었던 하나의 어떤 일본 어선들이 잘못해서 불법으로 한국의 영해를 침범해서 한국 정부의 단속을 받은 거에 대해서 이 혐한론을 부추기고 있는 거죠. 이건 굉장히 잘못된 거죠, 사실. 이 자료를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아, 독도는 어떤 면에서는 일본 어부들이 한국 정부에서 구금된 지역과는 전혀 관계가 없구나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이런 건 한 좋은 자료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더 이제 그 흥미로운 것은, 어, 아, 그 아베 수상 이후에 이제 그 아베의 복제, 아베 정부의 복제판으로 인해서 그 복제판처럼, 어, 수상이 된 스가가 이제 한 달이 돼가지고, 그러니까 에, 올 구월 십육일 날 수상에 취임해서, 어, 시월 십팔일, 뭐 한 달 넘었죠. 한 달 지나서, 어, 해외에 그 공무 방문합니다. 공무로 해외를 방문하는데 첫 번째 방문했던 나라가 베트남입니다. 그 다음에 곧바로 이틀 후에 두 번째 방문했던 나라가 인도네시아인데요. 사실 이거 보, 보시면 여러분들 그 생각나는 게 있죠. 베트남은 중국과 굉장히 그 이른바 남중국해 문제를 두고 굉장히 그 치열한 지금 영토 분쟁이 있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언론을, 언론에 보면 당시 스가는 베트남의 일본식, 일본이 만든 무기를 팔기 위해서 갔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리고 더 나가서 이제, 어, 인도네시아를 방문하는데, 인도네시아 역시 많은 일본의 그 기업이 있, 있지만 더 나가서 일본의 기업보다는 인도네시아는 그 굉장히 유일하게 남중국해에서 중국과 어, 영해 문제로 갈등이 없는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은 어, 중국과 갈등이 있다라고 얘기한다는 게 뭐 중립적인 입장에서 이게 어느 정도 타당성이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중국, 뭐 타이완, 일본은 물론이거니와 어, 베트남, 필리핀, 브루나이, 인, 말레이시아, 어, 보르네오 이런 등등 많은 나라들과 어, 이른바 영해 갈등 관계가 있다라고 보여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 상대적으로 어, 중국과 영해 갈등에서 자유로운 인도네시아를 찾아서 어, 인도네시아가 중립적인 입장에서 어, 그 일본과 공조한다든가 더 나아가서 미국 이런 나라들과 공조해서 어, 중국의 남중국해에 있어서 중국의 어떤 그 해양 세력에 대항하자는 어떤 공조하자 그런 의미로 인도네시아를 방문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사실 거기에는 이제 생, 일본의 센카쿠도가 있는 거죠. 센카쿠도. 여러분 지금 사진 보고 계시면 센카쿠도가 한 일곱 개 제도가 있는데요. 이게 일본한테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어, 그 중동에서 또는 인도네시아에서 그 들어오는 많은 그 원유 있지 않습니까? 석유의 칠십 퍼센트, 원유의 칠십 퍼센트가 센카쿠도 근처를 통해서 들어옵니다. 한번 볼까요? 더 지도를 확대해서 어, 이런 내용, 이런 거죠. 이 센카쿠도가 지금 이 약간 하늘색, 좀 일본어로 저 그 첨각 제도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실 일본이 바다 이런 이렇게까지 타이완 앞까지 막고 있는 거죠. 중국으로 중국에서 보면은 이게 동중국해인데요. 남중국해, 동중국해에서 이 빠져나갈 길이 없어요. 사실 일본이 이렇게 센카쿠도를 중심으로 막고 있으면 더 나가서 또 중국은 이제 그 구단선은 뭐 훨씬 더 확대가 커지는 거죠. 필리핀 앞 바닷가에 다 막아지다 보니까 역시 중국이 구단선으로 막게 되면 역시 일본의 그 원유가, 일본으로 들어올 원유가 그 거의 봉쇄되는 거죠. 중국에서. 그래서 굉장히 민감한 그런 분야. 더 나아가서는 이제 센카쿠도 주변에 이제 많은 원유가 매장되어 있다 이런 추측 같은 거, 이런 것들이 이제 더욱더 두 나라 관계를 긴장으로 몰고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이제 그 긴장 관계를 이제 눈으로 볼 수 있는 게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그 일본의 그 해상보안청과 중국의 그 이제 우리말로 하면 해경이 서로 이제 배가 이제 일직선을 서로 이 그으면서 경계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남중국해에서 보-, 보여진 일상입니다. 사실 센카쿠도 주변. 더 나아가서 중국에서 봤을 때 이 이제 이, 이 빨간 이 선이 이제 중국의 이른바 구단선에 가까운 선들입니다. 거의 보면은 뭐 그죠? 예, 베트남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말레이시아, 그 다음에 브루나이, 더 나아가서 보르네오, 필리핀, 타이완, 뭐 일본도 마찬가지. 굉장히 그 중국이 큰 바다를 원하고 있습니다. 좀 더 이걸 좀 더 일본 쪽에서 봤을 때, 예, 보면은 역시 마찬가지. 굉장히 그, 어, 센카쿠도는 사실 이, 이쪽에 존재하지만은 중국이 이 많은 바다를 이제 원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어, 일본으로서는 굉장히 그, 어, 어려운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독도에 대해서도, 어, 그 스가 정부는 똑같은 그 입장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독도를, 독도는 뭐 자원도 별로 없고 일본으로 봐서는 뭐 한국이 지난 육십여 년 가까이 이제 영토주권 행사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뭐 독도는 일본과는 그렇게 큰 그 메리트가 없는 섬이다라고 볼 수 있지만 포기할 수 없는 게 뭐냐면은 센카쿠도가 있기 때문에 독도를 일본이 양보한다면은 어, 일본이 이 센카쿠도도 양보하지 않을까? 어, 일본이 북방 사도도 양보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것들이 이제 어, 국, 국내적으로 이런 그 스가 정부에 대한 불만도 있을 수 있고, 더 나아가서 이제 사실 지난, 어, 한일 국교 정상화 이후에 오십 년 국교 정상화된 이후에 오십 년이 지났지만은 일본에 대한 독도 정책은 그렇게 변화가 없습니다. 아베 정부 때도 똑같이 강변 일변도였고요. 아베 정부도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스가 정부, 현 스가 정부도 그런 차원에서 봤을 때 스가가 관방장관 때 발언했던 여러 독도에 대한 영토 주권이 일본에 있다고 했던 내용들을 봤을 때 그런 큰 변화는 없을 거다 이렇게 보, 보고 있고요. 더 나아가서, 어, 독도보다는 이제는, 어, 이른바 동중국해, 남, 이른바 남중국해, 더 나아가서는 이런 그 남, 남쪽에 있는 동남아시아에 있는 바다에 대해서 일본이 더 신경을 쓰지, 쓰지 않으면 안 될 그런 상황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중국의 해상 힘이 점점 커져가고 있고, 더 나아가서 중국이 이제, 에, 지투로서 그 이상이 부상함으로써, 어, 중국을 견제하지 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황. 그러면서 독도에 대해서, 어, 똑같이, 예, 그 동남아시아에 있는 바다, 남중국해, 이른바 동중국해, 남중국해 바다와 똑같은 그런 차원에서 일본이 대응하지 않을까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독도에 대해서도 끈을 놓지 않지 않느냐, 않을까라는 그런 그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그 향후 보면은 이제 일본은 어떻게 해서 그러면 독도에 대해서 계속 강경책을 펼 것이냐. 매번 이제 이월 이십이일 날 행해지는 이른바 죽도의 날, 일본의 다케시마의 날이라고 하죠. 이 행사를 통해서 독도 관련 그 교과서라든가 이런 것을 이제 왜곡을 통해서 일본이 독도 여론전을 전국적으로 펴나갈 것이다. 두 번째는 이제 국제적으로 일본의 입장에서 독도 문제를 적극 홍보하면서 이걸 이슈화할 것이고, 세 번째는 독도를 통한 분쟁화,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조심해야 할 그런 대응 방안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 대응은 기본적으로 이제 독도 문제와 제국주의 침략 그 근성을 연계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일본이 그 제국주의와는 관계, 관계없다. 독도는 천구백오 년, 어, 시마네현, 천구백오 년 이월 이십일 시마네현 고시 사십 호에 근거해서 일본이 국제법적으로 일본 영토로, 어, 편입시킨 거기 때문에 관계없다라고 얘기하지만 사실은, 어, 일본의 그 제국주의 침략 근성 관계 있다는 걸 우리는 연계시켜서 일본의 독도 영유권 주장에 대해서 우리가 대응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기 위해서 구체적으로는 우리가 독도 관련 뭐 연구기관 등 민간 이렇게 서로 이제 그 연계해서 이, 그 하나의 어떤 독도 관련 컨트롤 타워 역할을 이제 수행할 필요가 있고요. 더 나아가서 독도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인프라를 구축하고 시민단체와 네트워크를 뭐 구축하고 지원해야 되지 않겠냐. 왜냐하면 일본도 똑같이 이걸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했던 걸 일본이 따라 하는데 일본이 요즘에는 더 이제 강하게 이 정책을 펴다 보니까 우리도 어, 이런 정책을 계속해서 유지해야 되지 않냐. 더 나아가서 독도 관련 자료집 제작 및 국제 홍보, 국내 홍보도 게을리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일본도 역시 우리한테 배워 가지고 하는데 요즘은 우리보다 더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독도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어, 국내 및 국제 홍보를 강화하지 않으면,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저는 그 보고 있고요. 그다음 더 나아가서 독도에 대한 실효적 지배 강화, 특히 영토주권 강화에 대해서 우리가 더욱더 연구를, 어, 강화하고 또 국민들에게 여기에 대해서 우리의 지-, 독도에 대한 그 영토주권 실효 지배에 대해서 영토주권 행사에 대해서 우리가 국민들에게 좀 더 알릴 필요가 있지 않느냐. 더 나아가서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사실 그 인재 양성입니다. 독도를 연구할 수 있는 인재 양성을 거주하고 만들고, 더 나아가서 이제 외국에 거주하는 우리 그 교포, 더 나아가서는 어, 외국인들까지도 독도에 관심을 갖도록 우리가 노력하는 것. 그럼으로써, 어, 일본이 독도를 자기네 영토라고 주장하는 것이 왜 잘못됐는지에서 우리가 일본에게 에, 그 정당한 논리를 통해서 아주 친절하게 일본에게 잘 설명할 수 있는 그런 많은 그 시민들을 그 양성하는 것도 그런, 어, 많은 시민에게 그 우리의 정당한 논리를, 어, 설명해서 일본 시민들에게 우리 입장을 잘 설명할 수 있는 그런 독도에 대한 그 홍보가 계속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